아, 잘한다.
진짜 우리 아빠 같아.
하이톤이 제안한 훅이 이거야? 딘딘 딘딘 이런 느낌이구나.
괜찮은 훅이라고 봐요.
기리보이님의 무대를 솔직히 울컥했거든요. 영지 어떡하지?
굿걸과 저스트뮤직 위더플럭의 최종 결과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기고 싶다.
미치겠다.
기리보이 대 이영지의 투표 결과 지금 공개하겠습니다.
내가 이긴다, 내가 이긴다, 내가 이긴다.
허리 너무.
이번 라운드의 승리팀은
당연히 영지가 이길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기리보이가 너무 잘했다 오늘.
저는 안지 재미없어요.
너무 분위기가 지금 가라앉았어.
영지의 마음도 좀 이해가 가요.
두 번째 퀘스트 대결 상대는 아이돌입니다.
아이즈원, 트와이스, 레드큐브, 지우 씨네 그룹이 나올 수도 있는 거.
아이들,
멤버들한테 배신감보다는 회사한테? 왜?